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의도, 예수님의 심정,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생각과 일치하게 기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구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오직 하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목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이 바로 대표적인 포기의 기도죠. 최고의 기도이죠. 기도의 절정은 포기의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죠. 기도를 통해 나는 죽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능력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가 감추어지는 것이죠. 내가 죽을 때 신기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기꺼이 죽을 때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죠. 그때 부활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죽지 않으려고 야단입니다. 자존심이 상하면 분노와 혈기로 십자가는 한순간에 사라져버리죠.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지만 십자가가 사라진 나 중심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언제 나타납니까? 우리가 죽을 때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죽을 때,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될 때, 내가 손해볼 때, 자존심이 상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해도 묵묵히 참을 때, 나를 통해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응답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인류 구원의 역사가 펼쳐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능력을 구하는 기도는 내가 주님을 위해 죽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밀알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처럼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